네, 안녕하세요. 어, 김시한 원장입니다. 김시한 원장의 산야초 이야기. 오늘은 조팝나무, 조팝나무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볼 수 있는 시간들을 갖고자 합니다. 조팝나무 같은 경우에는 조경수로 굉장히 많이 활용되고 있는 나무이기도 합니다. 특히 현재 공원이라든가 정원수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현재 꽃이 이쁘고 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재료이기도 합니다. 어, 조팝나무 한번 살펴볼까요? 조팝나무 효능. 조팝나무도 한방에서 뿌리와 줄기를 사용하는데, 뿌리는 해열 등의 효능이 있어 감기로 인한 열과 신경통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뿌리를 봄과 가을에 채취하여 햇볕에 말려 사용하고 인후염이라든가 감기, 가래, 신경통, 말라리아의 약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팝나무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유명한 약 아스피리기, 아스피린이기에 등달아 조팝나무도 유명해지기도 했습니다.
아, 어떻습니까? 지금 방금 조팝나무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 시간들을 가져보았는데요. 들녘이나 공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산야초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봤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싸리나무하고 거의 흡사하고요. 또한 이제 이팝나무 아시죠? 어, 도로가에 이팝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는데 이팝나무 꽃하고 거의 흡사하기도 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어, 산야초 이야기로 찾아뵐 수 있는 시간들을 갖고자 합니다. 오늘 어, 김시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